네, 안녕하세요. 도봉구 주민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미니쿠퍼 드디어 이제 정비를 하러 갑니다. 이제 점검을 받아보고 먼저 이제 사온 순서대로 이제 1호기, 이제 검정색이 1호기, 베이지색이 이제 2호기, 그리고 검정색 먼저 점검을 받으러 갑니다. 저도 사실 궁금하네요. 이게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봤을 때는 한 100만원 정도면은 진짜 선방 친 건데,
어떤데, 저기?
차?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은데, 근데
누구 기준에서 나쁘지 않은 거야?
내 기준에서 나 기준치가 되게 높은 남자거든. 근데 이제 이 미션 다행히 뭐 그렇게 내가 봤을 때는 이 CVT 미션 튕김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뭐 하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하체가 안 좋은데?
아, 하체가 안 좋아? 아, 그래? 나의 목표는 100만원 수리. 100만원 목표.
가만있어 봐. 이게 1호기?
1호기. 근데 다행히 1호기는 상태가 쏘쏘해. 내 기준에서. 2호기는 상태가 좋아. 3호기는 모르겠어. 근데 차 되게,
부드럽긴 하네.
그치? 근데 차 되게 잘 나가지 않아?
노말이?
생각보다 잘 나가지 않아?
이 정도도 안 나가면 밀고 다녀야지, 차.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지금. 이거 나는 이거 타보고 깜짝 놀랐는데?
너무 좋아서?
생각보다 잘 나가서 놀래. 이제 이거 스포츠 놓으면 난리 나지.
난리 나네.
지금 거의 M3 탔어 지금.
이게 확실히 좀 차가 조그만하니까 속도감이
그니까. <laughs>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오,
환장하겠다 진짜.
무서워.
근데 잘 나가네.
근데 차 잘 나가 진짜로.
부드럽네. 아니 1호기가 이런 상태면 2호기는 어떻다는 거야?
2호기는 진짜 좋아. 그냥 실크로드야.
아니 2호기가 안 좋다며 상태가.
아, 2호기가 더 좋아. 3호기가 안 좋아.
아 3호기가
3호기가. 1호기는 그냥 딱 so so 중간. 통은 주문을 해놨어. 아, 우선은 마운트는 우선 교체를 해야겠네요.
이미도 주저
컬러 이름은 죽이네요. Astro Black Metallic. 이야, 컬러 이름은 예술이네. Lower arm. 어우, 뭐야. 오, 나갔네.
된다니까.
얘도
얘도 찢어졌어.
나갔네, lower arm이. 그러면 우선은 양쪽 lower arm.
오일 새는 거는 좀 감안할 만한.
오일은 저는 미세누유는 관대합니다. 줄줄만 아니면 돼요.
여기 조인트 하나 안 좋고
아, 그러네. 터졌네.
벨트 안 좋고
아, 벨트. 아,
power steering 기어 오일 조금 새는데 얘네들은 뭐 이런 호스나 위에 reserve tank 때문에 어쩔 수 없고.
예.
앞에 lower arm 2개,
Lower arm 2개.
그리고 링크하고 링크 부싱,
링크하고 부싱, 벨트.
벨트하고 저쪽 엔진 마운트 하나 하고 이쪽도 조인트가 안 좋네.
예. 아, 얘도
조인트가 둘 다 안 좋은데 금속이 안 빠지면
화끈하네. 화끈해.
골치 아플 수도 있어. 그리고 lower arm holder 갈면서 stabilizer 링크 부싱을 같이 갈아야 되는데
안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저에겐 2호기가 있거든요. 2호기는 진짜 한 100만원 나올 겁니다. 아, 3호기는 와, 감당이 안 되네. 3호기는 그냥 지인한테 팔아야겠다. <laughs> 아, 3호기는
이런 게 3호기까지 있어?
네, 3호기.
환장하겠네.
아, 재밌네. 재밌어. 내가 이 맛에 중고차 사지.
졸라 고독하구만.
아, 내 마음처럼 또 비가 오네.
근데 이게 3호기까지 있단 말이야?
<laughs> 안 사는 거?
가다가 안 서는 걸로.
흰색 타시죠, 흰색. 흰색은 제가 저거 타고 부산도 갔다 와서 괜찮을 겁니다.
아,
네. 이거 미니 타보셨어요? 깜짝 놀랍니다. 어마어마하다니까요, 이 차. <laughs> 강동점에서 지금 이제 미니쿠퍼 3도어 기준으로 38만원.
네.
네, 38만원. 네, 또 해준다 그래가지고, 네, 이벤트 하신다 그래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농도는 뭐 상관없이.
네. 아, 상관없이. 아, 무조건 어항이죠.
네. 네.
클래식카는 어항입니다. 어항이 진리죠.
그렇긴 해요.
네.
아까 타고 오면서 이게 지금 썬팅이 좀 진하게 되어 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네. 예, 이게 틴팅도 얘는 또 전면이 안 돼 있어요.
확실히. 네, 안 돼 있어요.
얘는 또 전면이 안 돼 있고, 이거 한번 유리를 가신 건지 아니면 틴팅이 전에가 너무 어두워서 이걸 한번 제거를 했는지, 이제 전에 타시던 분이 불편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전체 다 한번 70%로 부탁 한번 드리려고 왔습니다.
두 대 다?
두 대 다.
두 대 다 70.
예, 두 대 다 그러면 이벤트니까 38만 원이니까 60, 70, 76만 원이네요. 와, 두 대 했는데 76만 원이야. 진짜 꿀이긴 꿀이네요. 또 만약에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3도어 38만 원인데 저 5도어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 이게 확실히 아무래도 뒤에 2열이 좀 이렇게 창문이 내려가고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좀 더 걸리는 것도 있죠.
시간이 좀 더 걸리기는, 예. 제거하는 시간도 좀 더.
아, 그래요? 오, 깔끔한데요?
그죠? 깔끔하죠?
지금 VLT가 73.8, UVR 99, IR 82. 이 정도면은 성능 어떤 거예요? IR 80이면은 솔직히 그냥 준수한 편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밝은 필름에 비해서는, 예, 또 밝은 거에서는 높은 편.
예, 농도 밝은 것 치고는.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제 상급 수준의 IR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상급 수준이에요?
네.
그 정도로?
네.
예전에 한문철 TV에서 이거 틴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거가 있어요.
예.
한 두 번 정도. 근데 저는 근데 그 한문철 변호사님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법정 농도가 다 8, 90%인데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30%, 15% 하는 나라 없다고.
그치. 예.
진짜 유럽 같은 경우는 90%고 일본이 80%인가 그렇고 미국이 이제 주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쨌든 한 80%에서 70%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아마 80%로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법적으로는 80%예요.
되어 있죠.
네, 80%로 되어 있는데 단지 단속만 안 할 뿐이더라고요.
예.
운전할 때 시인성이나 그런 것도 좋지만 2차 사고 피해나 그런 거 하기에도.
오, 너무 이뻐.
장난 아니죠.
오, 진짜 이뻐. 그래, 미니는 이거야. 오, 진짜 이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사장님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이벤트 도주님 그냥 빨리 끝내야겠습니다. 약간 그런 연락 왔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